평소에 잘 웃으시나요?
네, 엄청 많이 웃어요.
네, 저도 좀 많이 웃어요.
니는 그냥 웃는 상이잖아.
나는 항상 웃지.
오늘은 웃음 참기 콘텐츠를 진행할게요.
큰일 났다.
이렇게, 이렇게만 웃는다고 나.
인간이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십일 미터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.
이 레몬만 먹고 이 주를 버티는 레몬 다이어트가 인기라고 합니다. 오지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저거 니 같다. 음? 니를 때려 패는 나의 모습.
<laughs> 아.
겨울철 재미있으면서 짧은 시간 운동
보통 단계를 유지하던 미세먼지 농도가
미세먼지 배졌나 보다.
약간 레알 먹었네.
농도는
쭉 올라갈게요. 올라가세요.
이렇게 입술 근육으로요 감싸듯이 잡아서 당겨주기 때문에 운동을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.
네, 지금
아, 현타 오지게 오겠다는데.
어쭈, 인상 써? 한번 붙을까?
개뿌라게 터졌다.
<laughs> 아, 뉴턴이 보면 개빡치겠다 진짜. 아, 정말.
어떡해, 이건 좀 불쌍해.
자, 세균. 오케이.
난 너무 이지, 이지.
맘대로 해 그냥.
아니 근데 오빠 지면 가야 될 거 아니야.
아니 괜찮아 괜찮아. 음.
어, 오빠 움직이면 안 돼.
음.
이쁘게 해버렸다.
잘생겼죠?
아야, 나 음악에 약한데. 냉장고 문을 왜 이렇게 오랫동안 열고 있어?
아, 역몰카네 이거.
그니까.
남자야?
여자야?
남자 같은데?
음.
나 이거 겁나 잘할 수 있어.
다 맞는데?
언제까지 때려?
아 이거 방송사고 아닌가?
아, 웃지 말라고.
Free Wi-Fi.
응.
저거 설마 비밀번호야?
나 같으면 끝까지 찾아가지고 와이파이 쓸 거야.
오반데 이거를?
오. 오, 귀여워.
음, 귀엽다. 뭐야, 왜 싸워?
조이성.
아, 이거 줄 하나로 버티고 있는 거 아니야?
응.
뭐야, 저거 왜 이렇게 잘 버텨?
오늘 레전드 넣었는데.
웃겼다. 아니, 웃겨?
널 위해서 봐준 거지.
또 이런다.
참을 건 진지하게 참을게.
어때요?
소리가 자꾸 실룩실룩거리는 게 아, 웃음 못 참겠어요.
겁나 귀여워.
저기 진지하게 참아보겠습니다. 나 남자는 못 웃어.
뭐야 저거?
나사 아니야?
아, 단추가 없어가지고.
저걸 리퍼.
예상이 가는데도 웃기네 이게.
야, 이거 웃겼다.
잘하시는데?
이 아저씨 겁나 스웩 있는데?
아,
노래 잘 부른다. 강아지?
귀여울 것 같아. <laughs> 우와, 뭐야? 웃겼다.
어, 야, 좋아.
남자들만 아는 그것도?
나 요리 잘하는데.
진짜?
응. 해줄까, 나중에?
진짜?
응.
아, 무슨 소리.
한심자다.
아, 맞아.
응.
바보 아니야? 마네킹을 왜 자꾸 때려?
이 귀여워.
너도 귀여워.
아? 솔직히 말해, 너 일부러 져주는 거지?
맞다니까, 일부러 져주는 거? 어떻게 네 얼굴에 낙서를 내가?
그림일까? 예?
블랙헤드 그려도 돼?
아, 예, 하세요, 하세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귀엽다.
고양이 같군요.
좋아요.
구독,
댓글,
알림 설정까지
부탁드려요.
안녕.
안녕. 안녕.